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이 두 가지 인사를 옆에 분들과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는 겨울을 잘 견디셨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겨울을 잘 견디셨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인사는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자취를 잘 따라갑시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잘 따라갑시다. 이번 사순절 동안 예수님의 발자취를 잘 따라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만나고 싶고 또 자꾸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만났을 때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또 내 형편과 처지를 잘 이해해주고 또 내 이야기에 잘 리액션을 해주는, 반응을 잘 해주는 사람이 내가 만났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사람일 겁니다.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정말 맞장구 치고 또 감탄도 해주고 박수도 쳐주고 그러면 우리가 상대편이 나의 이야기를 좀 잘 듣고 있구나, 나를 존중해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영어에 보면 이런 감탄사가 하나 있어요. 글자로 나타나면 이런 건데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제 감탄사이기 때문에 글자로 나타나기가 좀 이상한데 미국 사람들 중에서 또 W를 막 엄청나게 많이 쓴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귀여운 것을 봤을 때, 또 아니면 뭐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을 때, 아니면 어떤 것에 대해서 비꼴 때, 여러 가지 상황에 쓰는 그런 감탄사예요. 그래서 우리로 굳이 우리나라 말로 굳이 번역을 하자면 오, 아, 헐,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 미국 사람들이 다양한 상황에 쓰는 그런 감탄사입니다. 또 우리나라 판소리에도 이런 감탄사들이 있죠. 우리가 보통 이제 추임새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판소리 하는 분이 이렇게 판소리를 하고 있으면 북을 치는 고수하고 관객들이 어우러져서 추임새를 합니다. 그래서 뭐 얼씨구, 절씨구, 좋다, 뭐 이런 이제 추임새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뭐 미국 사람들 쓰는 추임새라든지 또 판소리에 쓰는 추임새라든지 한마디로 리액션을 잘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우리가 리액션을 한번 연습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가지를 좀 연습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리액션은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자, 눈에다 대시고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십시오. 오케이. 네, 이를 어떨 때 쓸까요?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좋아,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번 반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째 리액션은요, 심쿵입니다. 심쿵. 자, 한번 해볼까요? 심쿵.
심쿵. 네, 이렇게 너무 무미건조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좀 심쿵. 예. 상대방이 나를 설레게 하거나 또 사랑스러운 사람을 봤을 거나 이랬을 때 우리가 좀 심쿵 할 때 이런 리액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 리액션은요, 최고입니다. 네, 상대방이 어떤 일을 잘 했을 때 우리가 칭찬하는 의미로 또 격려하는 의미로 하겠죠. 한번 해볼까요? 최고! 최고! 네, 너무 막 성의 없이 하는 분도 있어요. 최고. 이런 이게 최고인지 최저인지 모르겠는데 좀 힘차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마지막 리액션은 우리 너무 잘 아는 거죠. 안녕! 안녕 하는 겁니다. 말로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손을 좀 흔들어 주시면 안녕, 네, 안녕이 되겠죠. 네. 자, 오늘은 네 가지만 연습을 했는데요. 여러분 상대편이 이야기하거나 어떤 움직임을 보였을 때 또 이외에도 많은 리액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좀 리액션을 좀 해주시고, 아, 내가 상대방에게 존중을 받고 있구나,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듣고 있구나, 그런 마음을 좀 느끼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은 비유장입니다. 여러분 비유 아시는 것처럼 어떤 가르칠 목적으로 두 개의 사물을 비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앵두 같은 입술이다. 그러면 그 입술이 정말 빨갛고 사랑스러운 예쁜 입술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나타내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사람들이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비유를 사용하시는 그 비유의 대가이셨고 이야기의 대가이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에 대한 비유 7가지가 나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가라지의 비유, 겨자씨의 비유, 루룩의 비유, 보화의 비유, 진주의 비유, 그물의 비유 등입니다. 제자들은 이 비유를 듣고 이 천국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일반 무리들은, 청중들은 비유를 같이 들었는데 그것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청중들은 해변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때마침 바다 쪽에서 해변으로 바람이 불면서 예수님의 음성이 더 뚜렷하게 청중들에게 들렸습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드십니다. 정확히 말하면 땅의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밭의 비유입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씨와 땅의 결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는 천국 말씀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 메시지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다양한 리액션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 말씀에 대한 리액션은 말씀을 거부하는 겁니다. 거절하는 겁니다. 우리 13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집니다. 여러분, 씨는 원래 밭에 떨어져야 되잖아요. 논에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길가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립니다. 이건 뭘 나타내냐면 말씀은 듣긴 들었는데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거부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받아들이지 않으면 사탄이 와서 걷어가 버립니다. 똑같이 앉아있지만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절하고 거부하면 귀에는 물리적으로 들리지만은 말씀이 전혀 내 마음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악한 자가 와서 가져가 버려요. 그래서 저 문을 나갈 때는 아무 일도 생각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튕겨져 나가는 것이죠. 저도 전도할 때 이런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전도를 하면 전도지도 잘 받고 웃는 얼굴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이 나가기도 전에 벌써 되돌아오는 걸 느낍니다. 상대편이 거절하는 거예요. 막 방어막을 막고 있기 때문에 튕겨져서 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말씀을 거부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거부하게 되고 거절하게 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 리액션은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 5절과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돌밭에 떨어진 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싹이 나오지만 곧 타서 말라버리는 겁니다. 흙이 얕아서 싹은 나오는데 습기가 없어서 말라버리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말씀을 들을 때 즉시 반응합니다. 뜨겁게 반응해요. 그런데 처음에는 뜨겁게 반응하는데 금방 식어버립니다. 냄비 같은 신앙이에요. 그래서 좋을 때는 잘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포기해버립니다. 낙심합니다. 절망합니다. 환난과 박해가 일어나면 넘어집니다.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뿌리가 없는 자들은 이렇게 쉽게 포기하고 마는 것이죠.
세 번째 리액션은 한눈을 파는 것입니다. 우리 13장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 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가시가 이 싹이 나는 그것을 막는, 기운을 막아버리죠. 그래서 싹이 나오지만 자랄 수가 없고 질식해버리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한눈을 파는 것입니다. 몸은 여기 있는데 지금 딴 생각하는 거예요. 딴 데 생각이 다 가 있는 겁니다. 가스불 잠그고 왔나? 문 제대로 닫고 왔나? 창문 열어둔 거 아닌가? 오늘 누가 오기로 했는데, 예배 끝나고 누구 만나기로 했는데, 다 몸은 여기에 있지만 다 딴 생각하는 거예요. 한눈 팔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한눈을 팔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모든 걸 내가 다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런 구호를 가져요. 더 빨리, 더 많이, 더 크게, 이렇게 구호를 외치면서 살아갑니다. 공상이나 망상에 쉽게 빠집니다. 세상에 한눈을 팝니다. 그래서 한쪽 다리는 세상에 놓고 한쪽 다리는 교회 안에 들여놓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눈을 팔고 있는 것이죠. 한눈을 팔고 있으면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리액션은 받아들이는 겁니다. 수용하는 겁니다. 우리 13장 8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렸는데 좋은 땅에 떨어지는 겁니다. 말씀을 받을 때 리액션을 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국통일을 이룬 김유신 장군에 대해서 아실 겁니다. 이 김유신 장군에게는 두 명의 누이가 있었는데 보희와 문희라는 두 명의 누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보희가 꿈을 꿨어요. 근데 자기가 생각하기에 너무 달갑지 않은, 별로 기분 좋지 않은 그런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생에게 그 얘기를 했는데 동생은 오히려 그 꿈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언니, 그 꿈 나한테 팔아. 그래서 비단 치마를 주고 그 꿈을 샀습니다. 나중에 이 동생 문희는 김춘추와 만나게 되고 김춘추는 나중에 신라의 태종무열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문희는 왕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한낱 옛날 이야기이지만 우리에게 적극적인 리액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어떻게 꿈을 사고 팔겠습니까마는 이 문희의 적극적인 리액션을 통해서 그는 왕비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리액션이 있습니다. 위대한 리액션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멘이라는 리액션입니다. 이 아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입니다. 아멘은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멘 하실 때 그저 건성으로 하지 마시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는 다짐을 하면서 아멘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아멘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아멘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멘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면서 아멘 해야 됩니다. 아멘에는 세 종류의 아멘이 있는데 입으로 하는 아멘이 있고 마음으로 하는 아멘이 있고 행동으로 하는 아멘이 있습니다. 여러분, 입만으로 하는 아멘은 아무런 열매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행동으로 해야지만 그 열매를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 아멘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박건 목사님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기 있는 TV 창업 강사가 책을 썼습니다. 책 제목은 Big Yes입니다. 이 책의 핵심은 사람의 뇌에도 근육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도 단련해야 어려울 때 위기를 넘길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Big Yes를 외치고 사는 사람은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런 사람은 성공의 건물에서 남보다 더 높은 층에 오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은 한층 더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빅 아멘 층입니다. Big Yes는 내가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안 될 것을 되게 하는 능력을 얻습니다. 그러나 빅 아멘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기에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하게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힘이 큽니까? 하나님의 힘이 큽니까? 사람이 해도 된다면 하나님이 왜 못하시겠습니까? 사람이 안 되는 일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Big Yes가 아니라 빅 아멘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Big Yes를 하면 정말 인간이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Big Yes에서 우리는 더 나아가서 빅 아멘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인간의 힘을 뛰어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빅 아멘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토머스 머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땅을 사는 모든 인생의 모든 순간과 사건은 그 영혼에 무언가를 심어놓는다. 눈에 보이는 또는 보이지 않는 무수한 씨앗이 바람을 타고 날아가듯 영적 생명의 씨앗도 세월의 흐름을 타고 날아와 인간의 마음과 의자에 살며시 내려앉는다. 그 씨앗들은 대부분 죽어 없어지는데 그것은 인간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씨앗의 생명, 영적 생명의 씨앗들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민들레가 퍼지듯이 그렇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리액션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씨가 좋은 땅에 떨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농부가 소원이 있다면 그의 유일한 소원은 무엇일까요? 많은 추수를 하는 겁니다. 과일나무를 심었으면 그 과일나무에서 열매를 많이 따는 것일 겁니다. 그것이 바로 농부의 유일한 소망일 겁니다. 천국 말씀을 잘 받아들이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창세기 26장 12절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농사를 짓습니다. 근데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나 얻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100배라고 그러면 우리가 감이 잘 오지 않는데요. 그 당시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수확하는 것에 2배에서 4배를 얻는 것이 바로 100배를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농사를 지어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수확이 이 100배의 수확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100배, 60배, 30배 이렇게 얻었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30배라는 것은 그냥 평균적으로 농사를 지으면 농부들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수확이에요. 이게 30배입니다. 그럼 60배는 뭐냐? 많이 걷는 거예요. 풍년이 돼서 지화자 좋다. 풍년이 되어가지고 많이 거두는 거예요. 이게 60배입니다. 그럼 100배는 뭐냐? 가장 많이 거두는 거예요. 최고로 거둘 수 있는 거예요. 대단한 성공을 우리가 100배의 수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멘의 리액션, 순종의 리액션으로 이 100배의 열매를 얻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뉴욕에 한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이 레스토랑에는 많은 손님들이 찾아왔는데 그 중에도 까다로운 손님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근데 그 레스토랑의 주방장은 고분고분한 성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늘 손님들하고 많이 다투고 손님들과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식당 주인은 늘 주방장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게, 손님들은 왕이야. 손님들하고 싸우지 말게. 손님들이 원하는 것은 다 해주게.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어느 날 점잖은 할아버지 한 분이 오셔서 감자튀김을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 주방장은 정성을 다해서 감자를 튀겨서 갖고 나갔습니다. 근데 이분이 너무 두껍다고 다시 튀겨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얇게 썰어서 다시 감자튀김을 내왔습니다. 이번에도 손님은 다시 얇게 해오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이렇게 계속 주고받다 보니까 이 주방장이 드디어 화가 난 겁니다. 씩씩거리면서 도저히 못 해먹겠다. 그렇게 하니까 또 주인이 가서 여보게, 손님은 왕이라니까. 손님이 원하는 대로 다 해드려. 끝까지 해드려. 그래서 이 주방장을 할 수 없이 또 손님이 원하는 대로 계속 주문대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말 감자를 종이장처럼 얇게 썰어서 튀겨서 손님에게 갖다 드렸어요. 그제서야 손님이 만족스러운 얼굴로 그 튀김을 맛있게 드셨습니다. 근데 옆 테이블에 있던 사람 손님이 그 얇게 썰은 감자튀김 보고 너무나도 맛있게 보여서 우리도 적어주세요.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입소문이 퍼져서 그 식당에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감자튀김은 그 식당의 유명한 제 메뉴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포테이토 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테이토 칩 많이 드셔보셨죠? 네, 포테이토 칩이 이 식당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순종의 리액션, 순종함으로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사순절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이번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 이번 사순절에 하나님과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나와 하나님 관계가 멀어져 있습니까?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가깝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의 리액션, 순종의 리액션으로 열매 맺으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이 너무나도 각박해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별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잘 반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순종과 아멘의 리액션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